아, 저는 이번 랭은 이제는 좀 더 아카시나 까라고요? 뭐 제 거예요?
What is that? What the fuck is that?
몇 세트 보내줬어? 에? 실황? 절 받으십시오. 이건 절해야 된다, 이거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자, 갑작스럽게 시작되는 아카시 까기. 자, 바로바로 까보겠습니다. 일단은. 자, 일단 재물을 바치고 주고, 오케이. 자, 삼성 뽑기권. 자, 일, 이는 뭐다? 혐오해야 된다. First box. <laughs> 아! 아! 미디엄. 제발, 여왕님! 여왕님! 여왕님, 나와주세요, 여왕님! 여왕님! 아, 여왕님! 원래 이거, 아, 진 나왔고요. 근데 노멀은 있어요. 그러니까 노멀은 있는데 히든이 없어서 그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이호 옆에서 있으니까 씨발 로스카만 존나 처먹네. 돌았나봐, 저기. 자. 아! 마지막! 아이씨, 합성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제가 쏜 게 아니라 시청자분이 쏴주셨어. 와, 이게 뭐야, 이게. 다시 까라고요? What the fuck? 와, 이게 무시요! 야, 열두 세트 간다. 자, 바로 까겠습니다.
자, 씨발 진짜. 아, 먹어보자 제발. 아, 이거 천장도 선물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게 안 그래요? 이 호. 자, 먹어봅시다. 진. 천장 쌓였다고요? 이거 포인트가 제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쪽으로 가지 않나요? 아, 진짜예요? 에이, 씨발 미리어. 진짜? 와, 쉣! 와우, 쉣!